A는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대문, 소문자 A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이게 대문자 A고, 소문자 A는요? 아, 네, 알파벳 B의 스펠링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네. 자, 네.
소문자는 이렇게.
자, 요거 잘 기억하셨다가 여러분들 요 개쉬운영어 파닉스에도 쓰는 게 있어요. 알파벳요.
네.
보시면서 잘 따라 쓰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알파벳 C의 스펠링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네. C.
자, 이거 대문자고요. 소문자 가볼까요? 네.
반절만하게 C.
굉장히 쉽네요. 뭐 거저먹는 알파벳이네요. 네, 좋습니다. 알파벳 D를 한번 써보도록 할까요? 자, 대문자 D 어떻게 쓰죠?
네. 하나, 둘 이렇게, 예, 배를 볼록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네. 쉽네요. 약간 <laughs> 제 배가 이렇게 튀어나왔는데 이런 배군요. 그럼 소문자 D도 배가 튀어나오나요?
네, 네. 아, 네.
아, 그렇습니까?
아, 네. 그 대문자 엄마 배를 쳐다보면서 동그라미를 이렇게 먼저 그려주시고요.
네.
두 번째로 짝.
네네. 아, 좋습니다. 자, 알파벳 대문자 D는요, 큰 배, 소문자 D는 작은 배네요.
네. 처음에 여기는 한글하고 다르게 이렇게 세로선을 먼저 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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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요. 이게 대문자 E고요.
네.
소문자 E는요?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시면 돼요.
좀 알파벳 E는 대문자, 소문자가 모양이 달라서 좀 헷갈릴 수가 있겠네요.
네.
여러분들, 파닉스 영어 발음 책에 자세하게 쓰는 게 나오니까요.
네.
꼭 연습을 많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바로 알파벳 F의 스펠링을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네.
대문자 F 어떻게 씁니까?
네. 여기도 역시 세로선을 먼저 긋죠?
네.
하나, 둘, 셋.
자, 소문자는요?
대문자입니다. 소문자도 세로선으로 하나, 둘. 이렇게.
네, 이건 좀, 네.
거꾸로도 아주 잘 써요.
아주 그냥 똘똘한 친구입니다.
<laughs> 네.
알파벳 G의 스펠링 한번 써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네. 대문자 G였고요. 이제 소문자 G를 써볼게요.
네. 네. 동그라미 먼저. 하나, 둘.
쉽네요, 여러분들. H의 대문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 대문자는 하나, 둘, 셋.
네. 네.
맞나요?
사다리 타기 할 때 그 모양이네요.
하나, 둘, 셋.
그죠?
네.
사다리 타기 할 때 그 모양.
네.
자, 그럼 H 소문자도 알려주세요.
하나, 둘.
쉽네요.
네.
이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네.
네. 대문자에서 위에 하나 빠진 게 소문자 H 모양 같네요. 약간 비슷하네요.
네. 그죠? 아, 이렇게 사다리가 부러졌어.
네. <laughs> 네.
<laughs>
네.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까요? 자, 대문자 I 어떻게 씁니까?
네. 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네.
하나는 이제 요새 트렌드인가요? 편하게 이렇게 일자로 쓰는 방법이 있고요.
아, 네.
네, 원래는 하나, 위에 둘, 셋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뭐, 일자 숫자 1을 쓰고 삭간을 한 개씩 덮어주면 끝나는군요.
네네.
자, 그럼 소문자 I는 어떻게 쓰죠?
소문자 I는 이렇게 아래로 긋고 그 다음 점을 찍으시면 돼요.
네. 네. 쉽네요.
네.
일자 쓰고 그냥 점 콕 찍으면 끝이라고 합니다.
네.
알파벳 J의 스펠링 써보는 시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대문자 J 어떻게 씁니까?
네. 네. 아래 세로선이 항상 먼저죠?
네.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이렇게.
네.
네, 자, 좋습니다. 두 번째 J, 소문자 어떻습니까?
네, 아래로 쫙.
네.
그다음 점을 톡.
오, 알파벳 I랑 좀 비슷하네요.
네.
알파벳 I는 일자였는데 얘는 갈고리 모양 해주다가 위에 점 콕.
네. <laughs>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알파벳 K의 스펠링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문자요.
네. 우선은 일자로 쓰셔야겠죠?
네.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유, 한국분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뭐 코리아 쓸 때 많이 쓰죠?
네. 맞아.
네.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소문자 K 써볼까요?
하나, 조그만하게 둘, 셋 쓰시면 됩니다. 쉬워요.
거저먹는 알파벳 또 나왔습니다.
<laughs> 네.
대문자, 소문자가 모양이 비슷하죠?
네.
자, 알파벳 L의 스펠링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요.
네. 일자로 쭉 세로 선 긋고요.
네.
아래로 두 번째.
니은자랑 똑같네요. <laughs> 그죠?
네. 맞아요. 좀 긴
긴 니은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알파벳 L의 소문자는 어떻게 씁니까?
끝났습니다.
야, 이거 알파벳 I랑 좀 비슷하네요.
네.
예, 근데 이제 좀 차이점이, 네, 감이 온답니다.
네. 네, 문장에서 보다 보면, 예, 감이 옵니다. 네.
그러면 알파벳 M의 이제 스펠링을 써볼까요?
네. M은요?
네.
처음에 세로선 긋고, 하나, 둘, 셋, 네.
네. 둘. 아유, 많이 보신 알파벳일 거예요.
네.
자, 소문자 M도 비슷하죠?
네. 소문자 M은요? 반절 크기로 하나, 동그랗게 둘, 셋.
네. 네. 아, 알파벳 N에 대문자 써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서 하나, 둘, 위로 쭉, 셋.
네.
네.
아, 좀 쉬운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저는 옛날에 알파벳 N을요, M의 동생이라 생각했어요. M의 절반이잖아요.
<laughs>
그죠?
그건 소문자 그런데 대문자는 산이 올라가다가 끝나요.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자, 이제 소문자 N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하나, 동그라미 산이 하나.
네, 이게 뭐 알파벳 M의 절반이죠? 그죠?
네네.
소문자.
맞아요.
이번에는 알파벳 O의 스펠링 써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알파벳 O는
개쌤이 한번 써보실까요?
아니, 제가 안 쓰고요. 개프쌤이 쓸 건데, 개쌤이 생각하기에 가장 쉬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예.
자, 대문자 알파벳 O 어떻게 씁니까?
이거는 진짜 꼬마 아가들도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동그라미를 그냥 그리시면 돼요. 하나.
숫자 0이랑 똑같습니다.
네.
뚱뚱한 숫자 0.
네.
그죠?
O.
예. 자, 이제, 아, 그렇습니까?
네, 숫자 0을 O라고도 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소문자 O를 써볼게요.
네, 그거에 반절만 이렇게. O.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laughs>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파벳 26글자 중에 한 글자 정도는 알고 계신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알파벳 P의 대문자 스펠링 한번 써볼게요.
네. 세로선.
네.
그 다음에 동그랗게.
자, 은근히 이게 좀 스펠링들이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익숙하시죠?
그렇죠?
한글보다 더 쉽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그 소문자 P는 어떻게 씁니까?
네, 뭐 약간 그림 그리는 것 같아요. 어, 아래로 내려와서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똑같아요?
<laughs> 네, 똑같은데 길이가 이렇게 열로 내려와요.
야. 그러니까 보면 대문자랑 소문자랑 비슷한 알파벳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알파벳 외우는 거 어렵다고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네.
자, Q의 스펠링 한번 대문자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동그랗게 그리시고요.
네.
옆으로 수염이 하나 쭉 나오네요.
야, 0을 그리시고 수염 하나 짝짝이 딱. 자, 이게 대문자 Q고요. 소문자 Q는요?
소문자 Q는 세로선을 쭉 그으시고 이쪽으로 동그랗게.
네. 아, P랑 반대 모양이네요. 약간, 아, 그렇게 아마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R의 스펠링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문자 R 어떻게 씁니까?
네, 항상 세로선이 첫 번째죠?
네.
하나, 둘, 셋.
아, 이거 P에다가 콧수염 빡!
네.
콧수염 빡! 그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소문자 R은요?
네, 반절만하게 하나, 둘.
네.
약간 혀가 우리 지금 이렇게 하라는 혀 모양이랑 비슷하죠?
아, 그러네요.
R. 기억하기 쉬우시죠?
예. 일자로 그었다가 혓바닥 위로 확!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빠르게 알파벳 S의 스펠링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짠.
이게 대문자, 진짜 뱀 모양이네요.
네.
소문자는요?
짠.
야, 이 대문자, 소문자가 둘 다 똑같습니다.
네.
이것도 거저먹는 알파벳이네요. 알파벳 T의 스펠링 써볼게요.
네. 세로선으로 쭉 긋고요.
네. 야, 티셔츠 모양이네요.
네. 그래서 티셔츠.
아, 그렇구나.
네.
자, 이제 소문자 T입니다.
소문자는 자유롭게 쓰셔도 되는데 살짝 저는 아래 꼬부릴게요.
네.
하나, 그 다음에 둘.
자, 비슷하죠, 여러분?
네.
네. U의 스펠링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대문자 써볼까요?
네. 크게 이제 컵 모양처럼 이렇게 U 쓰시면 됩니다.
아, 쉽네요. 그냥 사람 턱선, 얼굴 턱선 U자네요?
얼굴, 네. 네네.
네. 자, 그럼 소문자 U는요?
네, 반절만하게 이렇게 U 쓰고 아래 꼬리 살짝 내려주세요.
아, 이거는 뭐 사람 얼굴 선 그렸다가 턱을, 그린 대로 턱을 깎았어.
구렛나루. <laughs>
싹! 좋습니다. 자, 알파벳 V를 한번 써볼게요.
네. 쉽죠?
네.
하나, 둘.
네. 끝입니다. 이거 너무 쉽습니다. 이거 약간 체크할 때 V 하는 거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그런 느낌이죠.
그죠?
체크하세요 할 때 V 표시 체크하세요 하죠?
그죠? 자, 이게 대문자 V고요. 소문자 V는 어떻게 씁니까?
네, 반만하게 V.
야, 이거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또 알파벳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네요.
네, 그쵸.
자, 기억이 안 날 때는 손을 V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자, 이제는요, 우리 W를 가지고 스펠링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W 어떻게 씁니까?
네, 이건 역시 쉬운데요.
네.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V가 두 번 오네요. 하나, 둘, 하나, 둘.
둘. 그렇죠.
아, 이것도 쉬운 알파벳이군요. 자, 이제 소문자 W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네, 또 반절만하게 하나, 둘, 셋, 넷.
자, 소문자는 역시 또 이 대문자의 동생이라 그런지 이게
네. 아, 동생 아니고요. <laughs> 자식이에요.
자식입니까?
<laughs>
미안합니다. 뭐 동생이나 자식이나 요즘에 다 똑같잖아요.
네.
네, 거의 반절만 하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알파벳 X를 한번 스펠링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쉽죠?
네.
자, 대문자 X 어떻게 씁니까?
하나, 둘.
네. 그냥 가위입니다, 여러분. 가위 X. 정말 쉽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소문자 X는요?
하나, 둘. 방향 맞을까요? 네.
네, 뭐 방향이 뭐가 중요합니까?
네.
그냥 X 하면 되는 거죠. 아무튼 여러분들 X 모양 기억하시면 되는 거고요.
네. 네.
알파벳 Y의 스펠링 써보겠습니다. 대문자 Y 어떻게 씁니까?
하나, 둘, 셋.
네. 정말 와이셔츠 모양이네요.
네.
그죠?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이거 모양이 많이 있네요. 이게 약간 뭐 새총 같은 거 쏠 때, 그죠?
아, 네.
새총 모양 딱 해서 빵 쏘는 거. 그렇죠.
wishbone이라고, 예, 날개, 새 날개, 목날개 뼈인가요?
네. 네. 네.
네.
그죠? 자, 이제 소문자 Y 어떻게 씁니까?
하나, 둘.
네, 이것도 모양이 굉장히 비슷하죠? 자, 그러면 이제 알파벳 Z의 대문자 써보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약간 번개 같은 느낌 나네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소문자 Z입니다.
번개. 하나, 둘, 셋.
자, 뒤로 가면 갈수록 대문자랑 소문자랑 비슷한 것들이 많아요.
네.
네, 여러분들 알파벳 쉽습니다.
네.
이 영상의 내용은 개쉬운 영어의 파닉스 영어 발음 책이 다 있고요.
네. 파닉스 영어 발음. 네.
책은 또 네이버 쇼핑에서 판매하니까 많이 많이 구매해주세요.
네.